에다가 많이 적어주시는 분들에게 예, 킥뷰도 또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역시나 은빛이랑 함께하는 일 대일 이벤트, 네, 지원 마우스와 수직 캐릭 등이 걸려있는 일 대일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생방 놓치면 후회합니다. 예, 녹방 틀어달라고 계속 그럴 수도 있어요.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썬즈와 퍼플, 퍼플과 리썬즈. 와, 오늘 경기들은 다 진짜 뭐 결승전에 버금가게 하는 그런 경기들이라서 네, 저희도 상당히 긴장이 되네요.
네. 역시나 일단은, 예, 퍼플이 선불을 먹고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예, 퍼플의 블루는 역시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블루다.
네.
예, 진짜 말씀드렸잖아요.
네.
과연 또, 예, 리썬즈가 이 퍼플의 어떤, 예, 조직력 있는 블루를 과연 어떻게 뚫을 수 있을지.
네.
그냥 단순한 원개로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삐설 때 갇혔죠?
오, 그래도 일단 역시나, 오!
어, 진호. 와, 진호 선수가
그래도 역시나, 역시나 샷은 달라요. 예, 샷은 다르기 때문에, 오, 사 대 사.
사 대 사 상황. 예, 한 명 지금 날도 선수가 역시나 숏을 보는 그런 쇼포지 선수이기 때문에 날도 선수 지금 쇼더택을 갔는데, 예, 약간 막혔어요.
네. 이렇게 저렇게 이제 숄더택을 갈 때는, 예, 스나가 조금 필요해요.
네.
예, 스나가 이제, 예, 대치 상황을 만들어주고, 예, 스나가 자유롭게 숄더택하는 적을 견제할 수 없게, 예, 그렇게 해주는 게 중요했는데, 오, 일단 이 층에서, 예.
네. 네, 권진만 선수가 지금 백센스 선수를 제압을 하면서,
예, 아, 이건 B사이트 찍어줘야지. B사이트 들어갈 것 같은데. 예, 두 명밖에 없을 거예요. B사이트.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권진만 선수가 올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어, 앵글! 예.
비입구에서 같이 그냥 차라리 은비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때 권진만 선수가 이 층을 제압했을 때 B사이트를 바로 들어갔었더라면, 네, 수비수가 한 명이 적었을 텐데, 오, 지금 그래도 레임 선수가,
그렇죠. <clears throat> 오! 예, 이거 어디, 어떻게 온 거죠? 중통으로? 야, 이거, 이거 사기, 이기. 오!
오, 그리고 권진만, 오,
예, 생각보다 라운드를 지금 일찍 따면은 아무리 퍼플의 블루라지만 힘들 수 있어요.
네. 네, 이 대 이 상황.
예, 또 적절하게 빠져주고 A 사이트 씨포 설치. 오, 지금 남은 선수가 이성민 선수인데.
네.
오! 와!
와, 프레임. 네, 프레임 선수가 이성민 선수를 제압을 하면서 일단 일 라 일 설 가지고 가는 리썬즈. 어, 지금 분위기 좋습니다.
네. 어, 근데 스케이트 타고 있죠. 프레임 세이브 한 다음에.
네.
예, 지금 여름이거든요. 한여름날, 예, 스케이트 탈 수 있는 곳은 거의 뭐 아이스링크장밖에 없는데.
네. 어, 부럽네요.
오, 예, 어, 뭐 아주 대단하신 재력가예요. <laughs> 네, 어쨌거나 일 라 일 사를, 예, 어떻게 보면은 빠르게 가져왔기 때문에 리썬즈 입장에서 그렇죠. 오!
오!
오, 약간 렉 있었어요.
네. 오, 어, 그래도 서- 이제 선수들, 예, 선수분들은 다행이네요.
뭐 저희, 예, 예, 선수들은 렉이 없나봐요. 예, 다행이긴 한데.
네.
오, 예, 이런, 예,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천재지변이 발생하면 안 되죠.
네, 오, 지금 레임 선수가 슛을 깔끔하게 또 세 발 까뜨를 하고, 지금 중통 앞까지 먹었습니다.
예.
지금 근데 저희가 지금 리썬즈만 라인업이 변경됐나 했더니, 지금 퍼플에도 일 번 라인업이 오동 선수가 지금 변경이 돼 있네요.
아! 예, 아, 맞아요. 후보 선수가 나온다고 했거든요, 오늘.
네.
아무래도 이제 팔 강 진출을 좀 확정 지어놨으니까, 어, 그런 감도 있고, 어쨌거나 립톤 선수가 오늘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예, 오동 선수가 이제 나왔는데, 어, 일단 이라 이설.
네. 네.
예, 퍼플의 블루 치곤 이건 너무 많이 흔들립니다.
와, 지금 그리고 프레임 선수가 오늘 상당히 삘이 좋아요.
예. 네.
그냥 쏘는 족족 세 발 까뜨에다가 그냥 바로 놓거든요?
그렇죠.
예, 순삭이죠, 순삭.
역시나 퍼플은, 예, 팀플로서 상당히 중요한 팀인데, 어허.
오! 건진마, 지금 이성민 선수가 이제 저희 리그에서 첫 번째 경기에 보여줬던 그런 지금 샷발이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히려 선 레드를 했을 때 그런 샷발이 나오고, 선 블루를 했을 때는 지금 두 판 연속 지금 말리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 그래도 드록바 선수가 프레임 선수를 제압을 했는데, 와, 날도, 날도와 드록바.
어, 그래도 드록바예요. 그래도 드록바는 드록바고, 삼 대 삼 숫자 맞췄습니다. 퍼플은 여기서 막아줘야 돼요.
네. 삼 대 이.
어, 지금 이 층이 한 명 살아있고, 아, 이거 이 층 둘, 이 층 둘.
어, 삐설.
아, 힘들겠는데요, 이거.
네, 지금 설이 되고, 지금 거, <clears throat> 건진마 선수가 돌아오는데, 오!
오! 예, 그래도 잠, 아!
아, 백센스가 칼빵을 당하나요?
천! <clears throat> 아, 이거 천사진호가 아주 후려, 후려 갈겼는데, 후려 갈겼어요. 오! 지금 위치 파악은 됐고, 위치 파악 됐어요.
오오오, 건진마.
폭 없나요, 폭? 오, 사운드 듣는 중.
네, 사운드 듣고 있죠? 여기 행컨에서는 사운드가 들리니까, 예, 사운드를 또 듣고 있는데, 와.
예. 아! 권진만이 이런 실수를 할 이유가 없죠. 예.
네. 와.
아, 이렇게 되면은 삼나 삼설.
<laughs> 지금 보니까 라플들이 엄청 지랄을 하고 있나봐요.
예. 아, 또 지랄하고 있어요?
네, 엄청 지금 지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건진마 선수가 세이브를 하니까, 아, 믿어 좀.
아. 예.
이렇게 또 자신있게 날 믿어라.
오. 아니, 권진만 선수를 못 믿으면 누굴 믿어요?
그러니, 어?
와, 뭐예요? 삼 밀리 딴 거 아니야?
어, 삼 밀리미터 아니에요?
삼 밀리 아니에요? 와, 권진만 지금 완전 믿으라는 거죠, 지금.
네. 그냥 순삭이라는 거죠.
와, 그래도 일단 욱톤 역시나, 예, 드록바, 예, 퍼플의 해결사라고도, 해결사라고도 볼 수 있는, 예, 드록바 선수가 일단은 해결을 잘해줬고, 예, 이번 라운드는, 예, 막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와, 지금 퍼, 와.
만약에 진짜 퍼플이 이대로 경기가 끝나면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기다리고 있는 다른 팀들 있잖아요.
예.
조에서.
네.
예, 지금 내일 이제 재경기를 하려고 기다렸던 팀들이 아, 상당히 퍼플을 응원을 했을 것 같은데.
응원을 당연히 했죠. 예, 리썬즈가 이기면 모토와 블랙볼 손잡고 탈락이기 때문에, 예, 퍼플을 졸라게 많이 응원했을 텐데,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네.
지금 이성민 스나이퍼가 뭘, 뭘 해도 안 돼요, 지금. 슈스나로 왔었는데,
네, 슈스나도 왔는데 지금 슈스나도 안 되고.
어떻게 보면 이제 팔 강 진출을 확정지었다는 그런 안도감 때문에, 예, 아, 일단은 퍼플이 좀 긴장이 많이 풀렸나요? 지금 압도적인 경기.
네. 와, 소니 선수의 또 샷발.
아,
아, 이 선수들이 진짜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인데 왜 졌을까요?
예. 글쎄요, 그때는 또, 예, 권진만 선수가 안 나와서 졌다고 해야 되나?
그럼 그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라이플러들의 샷발도 좋고, 오늘은 권진만 선수가 상당히 샷이 좋네요.
네.
십칠 데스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지금 결승전까지 지금 따다닥 진행을 해야 될 것만 같은.
예. 오.
어, 오늘 진짜 개쩔고 있는 권진만 선수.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거 퍼플이 너무 이제 팔 강 진출을 확정을 지었다 보니까, 예, 조금 방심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아, 일단은, 예.
일단은 뭐 팔 강에 진출하기 위해서 승리가 더 고픈 쪽은 아무래도 리썬즈다 보니까.
그렇죠. 예, 리썬즈가, 예, 더 승리가 고프다 보니까, 예, 일단은 지금, 예, 퍼플 입장에서는 물론 최선을 다하고 있겠지만, 예, 상대적으로 리선즈보다는 덜 절박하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집중력 면에 있어서, 예, 리선즈가 더 앞서고 있지 않느냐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근데 지금 리선즈가 뭐라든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A 사이트든 B 사이트든 상당히 초패스트하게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예, one attack이 아주 빠르게 빠르게 들어가고 있는데 그거마저 지금 퍼플이 버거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초스피드 게임으로 지금 벌써 육 라운드.
어허. <clears throat>
<laughs> 지금 몇 분이죠, 은빈이?
예, 별로 시간도 안 지났는데, 예, 사 대 이 상황. 아, 이거 상당히 빠르게 빠르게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지금 오늘 날도 선수가 집안에 무슨 뭐, 네, 잔치가 있다고 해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뭐 그런 것 때문인가?
Birthday party.
네, birthday party.
<laughs> 예?
이야, 막 또 은빛님, 그런 것도 꼭 영어로 해야 돼요?
아, 생일 파티니까.
알았어. 잘났어.
생일은 한글이고 파티는 영어인데, 그러면 두, 한글 영어 섞어서 쓰면 이상하잖아.
오, 지금 소니 선수가,
어! 어, 왜 지랄이지 하고, 예, 바로 죽었어요.
네?
뭔 소릴까요? 저희는 이제 팀보를 못 듣고 있으니까.
궁금해.
예.
어, 지금 달방가 지금 B입구로 모이고 있죠?
네.
오 대 사.
예, B사이트 한번 제대로 한번 들어갈 것 같은데, 오! 오!
오, 가드 선수가, 네.
가드 선수 일 기까지 있어요, 일 기까지!
와, 드록바 선수의 오늘 활약이 저, 정말 돋보입니다. 일단 그리고 뭐, 백센스 선수가 아까 전에 칼빵을 맞기는 했지만,
네, 그렇죠. 예, 그래도 일단은 백센 선수가 마무리를 하면서, 그래도 퍼플이 이제, 예, 뒤늦게, 예, 일단은 블루의 어떤 감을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예, 일단은 일화를 따고 따야, 예, 충분할 것 같고, 어, 일단은, 예, 일화를 다 따도 지금 쉽지 않은 마당에 여기서 일화 더 내주면은, 예, 블루 때 역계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예, 조심을 해야 됩니다. 또 이제, 예, 리선즈한테 지게 되면은, 이렇게 좀 개발리듯이 지게 되면은, 예, 어떤 팔 강 진출했을 때도 어떤 만약에 리선즈를 만나면 어떤 그런 공포심이 조금, 예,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오, 지금 소니?
오, 스타트.
와, 오동 선수가 그래도 헤드로,
와! 어, 지금 왜 퍼플 감 찾고 있어요?
네, 감도 찾고 지금 살아나고 있는 퍼플.
예.
지금 사 라운드를 따기는 땄는데, 여기에서 그냥 라운드 오 라운드를 내주고, 네, 후반전을 시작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퍼플 쪽에서 분위기를 좀 가지고 온 상태라,
그렇죠. 아, 그래도 뭐 리선즈가 유리한 건 유리한 거지만, 예, 사 대 일 상황에서 레드가 레드 사라를 빠르게 딴 상황에서, 예, 오 대 사로 역전이 되고 후반전을 맞이하면은, 예, 분위기 자체는 퍼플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네, 아직까지는 많이 유리합니다. 네, 프레임, 백샷,
그러니까, 예, 오, 예, 백 샷 하자마자 죽었죠 지금.
실패.
와, 지금 퍼플이 지금 블루가 지금 정신 차렸어요 지금. 예, 초반에 상당히 어떻게 보면 많이 흔들렸었는데, 어, 일단은 후반부로 갈수록, 전반 후반부로 갈수록, 예, 일단 집중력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되면, 예, 퍼플은, 예, 나머지 일 라를 꼭 막아야 됩니다.
네.
여기서 또 괜히 까딱해서 일 라 주면은 후반전에 의욕을 상실할 수도 있거든요. 예, 일단은 이번 라운드까지 퍼플은 잘 막고, 예, 후반전을, 예, 진행을 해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반대로 얘기하면 리선즈도 이번 라운드를 따서, 예, 다시 한번 분위기를 리선즈 쪽으로 갖고 온 다음에, 예, 진행을 할 필요가 있겠죠.
네. 네. 지금 홀은 좀 비워두고, 어, 이 작전은 뭔가요? 지금 와리 달방에서 깔짝이다가 소니 선수가 확인을 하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예. 어, 이 층 낙하를 하면서 개크폭을 까면서, 예, 하겠다는 거죠.
아, 네. 그냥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지 않겠다는, 예, 그런 리선즈의 지금 전략 좋죠?
네. 네, 마지, 마지, 마지막 라운드는 한번 따겠다. 건지르기, 건지르기. 오!
오!
할 것 같은데, 와! 네!
백센스! 네.
그래도 하나 잡았어요.
서로 한 명씩 주고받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프레임 선수, 와, 이 층, 와, 이 층 개돌이.
아, 근데, 예, 뭐예요?
와, 이건 뭔가요?
<laughs> 아, 일단 본인은 욕 나오는 상황이긴 하지만, 예, 보는 입장에서 상당히 즐거웠던, 예, 그런 어떤 자살이었고,
예. 그러니까 지금 레임 선수가 저희가 하는 걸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던 거겠죠.
<laughs> 날도한테 폭을 깠대요, 날도한테.
아,
아, 날도가 적인 줄 알았나봐요. 아, 이제 날도 선수가 원래 퍼플에 있었잖아요. 예, 퍼플에 잠깐 있었다가 리선즈로 갔으니까, 날도 선수가 퍼플인 줄 알았던 거죠.
네. 아,
예. 아, 이거 깜빡했네. 예.
아, 아니면은 프레임 선수가 우리랑 같이, 예, 우리랑 같이 해설하려고?
해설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요? 네. 아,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그런 반전이.
어, 일단 지금 뭐 분위기 좋게 오라, 오라 사설이면은, 와.
네. 그렇죠. 이거는, 예, 퍼플이, 예, 라운드를 잘 따라왔는데, 어, 일단은 쉽지 않은 상황이 됐고, 이렇게 되면 역시나 퍼플은, 예, 초반에, <clears throat> 초반에 라운드를 얼만큼 따느냐, 예, 초반에 어떤 권진만 선수의 어떤 저런 자신감을 얼마만큼, 예, 그냥 다운시킬 수 있느냐, 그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와, 지금 권진만 선수가 지금 스나 싸움에서 거의 그냥 다 이기고 있거든요?
예, 이성민 선수가 저렇게 밀리는 걸로 거의, 예, 본 적이 없을 정도인데, 와, 일단 이성민 선수가 좋습니다.
와, 권진만?
아, 뭐냐, 권진만 선수가 좋습니다.
네, 권진만 선수가 오늘은 진짜,
예, 탑이죠. 예, 십사 킬 사 데스.
와, 날도 선수의 마무리로 지금 뭐 킬도 좋고 샷도 좋고 롱을 그냥 떡하니 막고 있기 때문에 이거 퍼플 입장에서는 퍼플은 원래 양동 작전을 상당히 많이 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퍼플이 지금 롱 정면을 떡하니 권진만 선수가 먹고 있는데 감히
그러니까 지금 A 사이트든 B 사이트든, 예, 뭘 열고 일단 어택이 들어와야 되는데, A 사이트는 아까 지금 권진만 선수가 떡하니 버티고 있었고, 지금 예, 버로스나예요.
네. 네. 지금 박스 뚫, 예, 박스를 뚫을 기세.
네, 어, 이거 간만에 나오는 거죠? 예, 박스 뚫기. 어, 근데 지금 A 사이트, 오! A 사이트와 B 사이트에서 일단 한 명씩 제압을 하면서, 예, 퍼플 이번 라운드 반드시 가져가야 됩니다.
네. 사 대 삼. 아, 오 대 삼.
네. 웬만하면 지금 퍼플 같은 경우에는, 예, 설점도 좀 따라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오 대 삼으로 완전히 유리하면, 예, 조금 이제 뭐냐, 설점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 어?
네.
예, 지금 A 사이트와 B 사이트 전부 온 거 같죠? 어, 일기 A 사이트는 정리를 했지만 지금 B 사이트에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
네. 와, 지금 삐설 때.
예, 지금 그래도 날도 선수가 설을 못하게 잘 막고 있어요. 오, 그래도 리선즈 입장에서는 설점을 안 줬기 때문에 뭐 여유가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삼 라운드만 맞게 되면, 예, 거의 이기죠.
그렇죠. 예. 예, 리선즈가 사 설을 가져왔기 때문에, 예, 말씀하신 대로 삼 남았다면은, 예, 거의 리선즈가 승리 확정이고, 오, 이거 퍼플은, 예, 비록 일 라를 따라오긴 했지만 아직도 갈 길이 머네요.
네. 어, 지금 권진만 선수가 이번에는 또 컨 뒤에서 일단 근데 이성민 스나이퍼도 스나 싸움을 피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무조건 지금 스나 싸움을 일단 걸어보고 로, 롱 정면이나 B롱을 클리어를 시키고 난 다음에 뭔가 시작을 하는.
네. 아주 기본적인 거죠. 스나 싸움이 지금, 예, 권진만 선수가 컨디션이 좋다고 스나 싸움을 피해버리면 다른 쪽에 방어선이 집중이 되기 때문에, 예, 쉽지 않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성민 선수의 그런 어떤 판단은, 예, 나쁘진 않고요.
네.
오, B long. 역시나, 예, 퍼플도, 예, B 사이트 attacker, attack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B 사이트 위주의 일단 방어선, 예, 진호, 오!
오, 진호 선수?
아, 일단 뭐, 찍지는 못했지만, 예, B입구에서 일단 교전이 일어났었고, 예, 지금 이 층만 보죠.
네, 지금 소니 선수도 개피가 됐는데, 와!
아! 근데 이 층에 지금 순삭당했어요, 지금.
네, 이거 진짜, 와, 날도 지금 오 대 이 상황에서,
예, 지금, 예, 퍼플의 레드도 만만치 않습니다.
와, 정말 아파 보여요.
예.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이 안 맞았어요.
네.
진호 선수가 너무 쉽게 따였어요. 뭐냐면 B입구랑 너무 대놓고 싸우다가 어떤 B라는 거는 사실 이 층과 리베가 같이 손발이 어우러져서, 예, 지금, 예, B사이트를 막았어야 되는 건데, 지금 진호 선수가 너무 빨리 따이다 보니까 소니 선수하고 프레임 선수가, 예, 지금 각개격파를 당한 그런 꼴이 됐어요.
네. 네, 그러니까 프레임 선수가 이 층만 끝까지 보고 있었던 판단은 상당히 좋았는데,
예. 예, 그렇죠. 소니, 뭐냐, B사이트가 너무 지금 소니, 뭐냐, 진호 선수 먼저 따이고, 소니 선수 바로 따이다 보니까, 어, 지금 B사이트!
와, 지금 B사이트랑 이 층 그냥 밀고 들어오나요?
예, 어, 이거, 예, 아직 몰라요.
와!
그래도 일단 프레임이 잘 막, 와!
네, 프레임과 날도?
와, 프레임이 진짜 이 층을 막지 못했다면은, 이번 라운드 쉽지 않았는데, 와, 이번 프레임 좋았습니다.
와, 네. 와. 아니, 지금 진짜 B사이트랑 이 층이 동시에 들어왔을 때 거의 진짜 뚫릴 뻔했는데, 프레임 선수의 그 이 층을 잡는 샷발과 그리고 날도 선수의 백업이 상당히 좋았던, 네, 그런 라운드였습니다.
네. 네. 와, 일단 프레임 선수 진짜 제가 세계 일 위라는 줬잖아요.
오! 네. 오, 지금 달방?
어, 아, 근데 세계 일 위에 걸맞지 않는 달방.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아, 리그 중에 이런 거 보여주면 어떡해.
아, 리그 중에 뽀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빠 감사합니다.
네. 어, 일단 어쨌거나, 예, 지금, <laughs> 예, 뽀뽀 때문에 집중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예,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할게요.
오빠 감사합니다.
예. 어, 지금 근데 말씀드린 순간 또 두 명 없어졌어요. 일단 천사 레임 선수는 달방에서 없어졌는데, 소니 선수 어디서 없어졌죠? 없어졌네요.
소희 선수 어디 갔죠?
어, 집에 간 것 같아요. <laughs> 어쨌거나 일단은, 예, 오 대 삼.
오, 슈다?
오! 예, 이것도 근데 B사이트일 확률이 높아요.
오.
A사이트는 어느 정도 흔들기용이고, 예, B사이트로 올 가능성도, 예, 높아 보이는데.
네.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퍼플이 그런 걸 상당히 많이 보여줬었는데, 지금 문제는 이성민 선수가 패스를 한 게 아무래도 A 쪽에 좀 포진이 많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오! 예.
지금 삐꾸.
예, 그렇죠. 예, B입구는 이제 한 명 정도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와!
와, 드록바의 포.
오!
그래도 지금 B사이트에 어느 정도, 아, 근데 머리에 오동 선수가 있었네요.
네, 오, 쇼딘 있죠?
어, 이렇게 되면은 라운드 수가, 예, 지금 삼 대 이로 역전이 돼가지고, 퍼플은 이라만, 예, 이라만 따면 되고, 리선즈도 이라만 따면, 이라만 따면 되는 아주 그런 팽팽한 상황.
네, 와, 이거 박빙입니다. 네. 이 대 이.
예, 어떻게 보면은 리선즈가 오 라운드를 다 따긴 했지만, 오 라운드를 다 따가지고 약간 방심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어허. <clears throat> 예, 지금 약간 포즈를 바꾼 것 같아요. 원래 진호 선수가 B를 보고, 예, 소니 선수가 리베를 봤었는데, 예, 지금 소니 선수가, 예, B사이트를 보고 진호 선수가 리베를 하는 그런 상황.
네. 그러니까 지금 퍼플이 호락호락하게 지금 리선즈가 팔 강에 진출하도록 냅두질 않고 있어요.
예. 지금 블랙펄과 모토가 지금 환호를 할 만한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네. 왜냐면 지금 여기에서 퍼플이 지더라도 퍼플은 무조건 팔 강에 진출을 하게 되고, 네, 리선즈랑 같이 손을 잡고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와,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죠. 오, 일단, 오, 오, 프레임 잘 잡았어요, 일 층.
어, 프레이. 네.
예, 드록바 선수 잘 끊었고, 어, 개급포!
예, 오!
오!
와.
와! 무서운데요, 퍼플. 비록 뭐, 못 따긴 했지만, 와, 개급포까지 상당히 강렬했는데, 아, 그래도 이번 라운드는, 예, 리선즈가 잡기 일보 직전.
네. 네. 어, 소니 선수의 권총으로, 어, 일단 삼 대 삼.
예.
여기에서 일 라운드만 맞게 되면, 그래도 모르죠, 은비님.
그렇죠.
설정 때문에.
리라 이설을 하게 되면은 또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설정을 주지 않는 플레이를 리선즈가 할 거기 때문에, 예, 사실상의 매치 포인트라고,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오, 지금 레임 선수 또 내려가나요?
또 가요.
오, 달방 사운드?
오! 예, 여기 빠져야죠, 빠져야죠. 걸렸으니까.
네. 오, 지금 B구에도 사운드가 들린 것 같은데, 제가 잘못 들었나요?
예. 근데 보통 퍼플은 B 입구에 한 명은 무조건 있기 때문에, 예, 맞을 거예요.
네.
예, 일단은, 예, 지금 진호, 진호 선수가 포즈가 어떻게 되나? 진호, 아, 박스 폭대기. 오! 지금 B 사이트에 완전 화력 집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기회를 봐서 우리 같이 들이대자는 거죠?
<clears throat> 예. 어, 어. 어, 일단 클리어를 시켰고, 어!
오!
지금 클리어를 시키러 나가다가 지금 세 명 죽었어요!
오, 이렇게 되면 지금, 아, 타이밍도 별로 안 좋았다고 하는데, 지금 일단은 설점을 또 안 줘야 되는 상황에서,
어? 예, 근데 진호 선수는 폭이, 폭이 없거든요.
네! 오, 일단 정면클. 그래도 권진만 선수는 폭이 지금 있어요.
예. 권진만 선수가 폭이 있는데, 일단은 진호 선수가 뭔가 쇼부를 봐야지. 이거, 어, B사이트 한번 도박 쳐요. 어, 이 층.
오, 와리?
아, 이 층, 이 층 개끄스나가 확인된 마당에 지금 B사이트를 들어갈 이유가 없는 거죠.
네, 이렇게 되면은 진짜, 와, 오!
어! 예, 이거 설정 아끼나요? 폭 있나요? 어, 폭 없어요. 권진만도. 어, 폭은 있는데, 어, 그냥 세이브를 선택을 하네요. 오! 와!
오! 일 대일!
권진만! 이십 킬 찍으면서, 예, 리선즈 승리 확정! 어! 이성민? 이성민은 여기서만 한번 해주면 돼요. 다 져도 괜찮고, 여기서 한 번만 해주면 괜찮은데.
네, 권진만이냐, 이성민이냐. 오, 긴장, 긴장.
오.
오. 이성민도 나쁘지 않거든요. 어, 이성!
와.
아, 이성민의 센스보다 권진만의 센스가 오늘만큼은 더 좋았던.
네.
와, 이렇게 되면 매치 포인트. 예. 와, 이제는 이제 설정을 주지 않으면, 예, 리썬즈가, 예, 승리를 무난하게 가져가는 그런 분위기고, 반대로 얘기하면 퍼플은, 예, 설을 반드시 먹어야 돼요. 킬대는 지금 괜찮기 때문에, 예, 설을 반드시 먹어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설을 줄 리가 없죠. 지금 리썬즈 입장에서는.
네. 우와.
예, 일단 나와요. 예, 근데 적절하게 또 홀을 빼, 빠져있는 상황. 아, 근데 이거는, 예, 쉽지 않습니다.
네, 와, 진짜 끝까지 발목을 잡고 늘어지고 있다가 퍼플이, 와, 그 건진만 선수의 세이브로.
예.
오, 지금 근데 아직 몰라요.
아, 그래도, 예.
이 대 이 상황.
퍼플의 저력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 대 이.
오. 일단은 아직 일라의 여유가 덜, 아, 일단 권진만 선수가 오늘 이성민 존나게 잡고 있어요.
개,
이성민, 이성민 같은 경우에 권진만 존나 싫어할 것 같아요.
개 빼고 있는데, 개 빼고 있어요, 진짜.
<laughs> 예, 아, 예.
와, 이렇게 되면은, 네, 내일 재경기가 있을, 만약에 리썬즈가 더 졌다면 내일 재경기였는데, 요렇게 되면은, 예, 동반으로다가, 예, 팔 강에 그냥 진출을 하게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다만 이제.